NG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짜잔! 야, 넌 좀 어디 와 있냐? 옥계리에 와 있습니다. 야, 엊그저께만 해도 진짜 엄청 추웠는데 가을이 왔습니다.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리죠, 저기? 저기 지금 탈곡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요즘에 지금 탈곡하고 지금 추수하느라 지금 정신이 없는데요. 저는 옥계리에 있는 농림지역에 있는 땅을 왔는데, 제가 옥계리 땅 중에 500평 밑에 451평짜리 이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서 농가협의체 이렇게 등록하고, 그 다음에 농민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놓치기 마시기 바랍니다. 위치도 너무 좋고요. 바로 이제 농로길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저 건너편이 지금 78번 국도 장난 아닙니다. 여기 저기 밑에 지금 바로, 화면 전환이 지금 빨리빨리 안 돼서 지금 바로 밑에 있는 저거 451평이거든요. 제가 빨리 화면 전환해서 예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땅엔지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저기 밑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하천부지거든요. 여기 다리 있고, 다리를 이렇게 건너서 저기가 78번 국도예요. 제가 보였다시피. 그 다음에 요 밑으로, 또 오늘도 연락 뛰어야 됩니다. 아니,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너는 안 뛰면 안 되냐? 근데 땅 보려고 그러면 이거 뛰어야 돼서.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신기하게 요 밑으로 이렇게 딱 내려가면, 물론 이 땅 안에 포함되어 있겠죠? 포함되어 있습니다. 있겠죠가 아니죠. 그래서 여기 요 밑으로 이렇게 쫙 내려가서 딱 보면, 짜잔! 장난 아니죠? 451평입니다. 근데 신기한 게 이 옆에 이 땅은 농사를 안 짓는 것 같아요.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요 땅, 여기 451평. 봐도 지금 엄청나게 커 보입니다. 이거 쭉 해서 이렇게 451평. 주변 환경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앞에 있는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되고, 요렇게 돼 있어서 451평. 요게 작은 거 500평 밑에 땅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451평이면은 이 땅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은 땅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은 이렇게 농사를 안 짓고 있어요. 이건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탈곡하느라고 지금 정신없습니다. 저 빨간 거 보이시죠? 요즘에는 탈곡 기계 안에 한 번만 쓸어가면은 그냥 푸대자루가 나옵니다. 요즘 기가 막힙니다. 하여튼 이렇게 지금 451평으로 이렇게 쭉 돼 있고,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 요 앞에 이 농가협의체나 아니면은 그 농림지역에 있는, 그러니까 농민이 되려고 하시는 분들, 이 땅 정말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보통 한마지기 그러면은 보통 얘기하시는 게 100평이에요. 이렇게 이 농지들, 특히 절대 농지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바둑판처럼 짝짝 쪼개놓은 거, 이거를 보통 이게 한 매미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게 지금 900평 정도거든요. 실질적으로 땅 농림지역에 있는 농가협의체 가입하고 싶어 하시는 이 땅들이 작은 땅 300평 이하 이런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기본 면적이 900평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오늘 보시는 요 땅 451평 이와 비슷한 땅들 제가 몇 개 보여드렸는데 오늘 보여드리신 이 451평은 원래 이런 땅 사시려면 900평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옥계리 땅이 원체 비싸요. 근데 이거 지금 평당가 15만원 밖에 안 나왔거든요. 이거 상당히 괜찮은 가격에 좋은 위치에 있고, 그리고 여기 78번 국도 요 파란 거 여기서 지금 요렇게 들어가는 게 지금 뭐 1, 2분도 안 걸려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한번 찍어드렸던 여기 집 하나 있어요. 498평짜리. 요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쭉 해가지고 연천군청까지 오는 거 근 한 7, 8분, 10분 거리 안에 다 있습니다. 연천역에서도 10분 거리 안에 다 있는 땅들이에요. 그래서 옥계리가 상당히 여기가 지금 위치적으로나 뭐나 너무나 좋기 때문에 옥계리 땅들이 비싸죠. 제가 빨리 토지 이용 계획안을 꺼내서 빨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연천군 군남면 옥계리고 면적이 451평, 지목이 탑, 농림지역에 있는 땅이고 평당가 15만원에서 6,700 얼마인데 그냥 제가 6,700만원 했습니다. 계속해서 작은 땅 나오면 또 말씀드리겠고요. 요 근래 그 땅들, 특히 농림지역에 있는 땅 사기 힘든데 보통 80km 안에 있는 충청권까지도 괜찮습니다. 문의 주시면 제가 아주 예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